네, 안녕하십니까. 포드자동차 권건우 대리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전시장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제 옆에는 포드의 대표 에스유브이인 익스플로러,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높았던 에스티라인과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실내에서 촬영한 이유는 익스플로러 에스티라인에 대한 재고 안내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이 십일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십일월 삼일 월요일인데요. 지금 기준으로 아마 국내에 이십오 년식 익스플로러가 거의 재고가 소진되었을 거예요. 특히 플래티넘은 완전히 소진이 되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도 올렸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재고가 조금 있었습니다. 하지만 플래티넘은 재고가 마감됐고요. 다만 에스티라인은 아직 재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재고가 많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재고를 문의 주시다 보면은 없다고 답을 듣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익스플로러 화이트뿐만 아니라 블랙 색상도 지금 한 대에서 두 대 재고가 있고요. 어, 카본 그레이 색상도 있고, 그리고 레드 색상은 한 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퍼 블루라고 불리는 색상도 지금 두 대 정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재고표를 내일 아침에 업데이트가 되면 정확히 나오긴 하는데 대략적으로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익스플로러 플래티넘은 전재고 마감이 되었고요. 에스티라인은 화이트, 블랙 색상 극소량, 레드 한 대, 블루 두 대, 그리고 카본 그레이 색상도 조금은 여유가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화이트 색상과 카본 그레이는 그래도 한 다섯 대 이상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익스플로러가 이십육 년에 가격 인상을 크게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천만 원 초반대에서 지금 구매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많이 차량을 비교하실 분들이라면은 익스플로러의 가치를 아실 거예요. 이 정도 크기가 나온 차량 중에서 후륜 기반인데 사륜이다, 그런데 육천만 원 초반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국내에 없습니다. 비교 차종이라고 불리는 팰리세이드 옵션 정말 훌륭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주행 질감 비교해 보시면은 아, 말을 아끼겠습니다. 익스플로러가 주행 질감에서는 저는 많이 뛰어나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틀라스, 폭스바겐 아틀라스라는 차량도 많이 보시는데요. 폭스바겐 아틀라스 정말 실내가 잘 나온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다만, 어, 주행 질감에서 역시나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아틀라스도, 어, 전륜 기반이기 때문에, 어, 주행에 있어서는 확실히 익스플로러가 낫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많이 하신 분들이 익스플로러 에스티라인 여전히 찾고 계신데요. 어, 재고가 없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혹은 없다라고 답변을 받으셔가지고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재고가 있으니까, 어, 지금 가격 인상 전에 정말 제대로 고민해 보시고, 어, 결단이 서시면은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계약하고 출고까지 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좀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익스플로러 어떻게 출고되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육천이백만 원, 지금 재고가 너무 없다 보니까 아쉽게도 할인 없습니다.
다만 정말 극소량이라는 점, 그리고 가격 인상을 앞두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할인이 없기 때문에 출고 서비스만큼은 정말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제 많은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풀 패키지 구성으로 안내 드릴 겁니다. 추가금 일절 없습니다. 뭐 사이드 스텝, 광각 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썬팅, 그리고 발매트, 트렁크 매트 이렇게 다 포함해서 풀 패키지 구성으로 준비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중앙에 화면에 어떤 서비스 나가는지 다시 한번 화면으로 띄워둘 테니까 잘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익스플로러 ST라인 이십오 년식 재고 있을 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드자동차 권건우대리였습니다.